안녕하십니까. 땅 사고 건물 사고 부자되고의 땅사고티비 임동성입니다. 오늘은 나주 혁신산단에 있는 상가 임대 물건 소개시켜드립니다. 어, 현재 나주 혁신산업도시의 산업단지에 지금 공장들이 이렇게 많이 이제 입점되어져 있는 상태입니다. 어, 대다수 삼분의 이 이상이 입점되어져 있고요. 어, 여기 지금 한 가운데 블럭이 지원용지 시설인데 어, 많이 좀 차 있지 않습니다. 어, 지금 여기 한 가운데 이렇게 식당하고 세븐일레븐 편의점 그리고 하나 사무실 할 수 있는 공간 비어져 있습니다. 어, 보시다시피 지금 음, 나주시청하고 거리가 어, 굉장히 가깝고요. 여기 예, 그리고 혁신도시까지는 차량으로 십 분 거리 정도 이렇게 되겠습니다. 건물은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제 이 차선 도로 있고요. 어, 주변 공장들입니다. 그리고 여기가 지금 이제 식당, 식당이 들어섰는데 이 식당이 지금 이제 공실입니다. 식당은 전용 이제 육십 평 정도 되고요. 어, 시설이 다 되어져 있습니다. 시설이 다 되어져 있고요. 보증금 삼천에 백팔십만 원의 부가세 별도 이렇게 되겠습니다. 어, 시설 다 되어져 있고요. 그리고 여기가 지금 이제 편의점, 편의점은 영업 중이고요. 여기 옆에 에, 지금 이제 사무실 비어져 있습니다. 사무실. 어, 천장하고 뭐 벽, 뭐 이렇게 좀 시설이 되어져 있고요. 어, 삼십칠 평 되겠습니다. 삼십칠 평. 음, 그래서 보증금 이천에 월 백오십에 별도 이렇게 생각하고 계십니다. 그래서 여기 사무실. 그래서 두 물건 두 개 나와져 있습니다. 식당 임대 전용 육십 평짜리 삼천에 백팔십에 별도하고요. 여기 사무실 삼십칠 평 전용 삼십칠 평 보증금 이천에 월 백오십에 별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